여러분이 맥주를 마시러 술집을 가면 생맥주를 즐겨 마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름부터 생맥주라고 하니 병맥주나 캔맥주와 달리 신선하다는 이미지가 있어 더 맛있게 느껴지기도 하고 병맥주나 캔맥주는 집에서도 마실 수 있으니 술집에 가면 생맥주를 찾게 되는 듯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시고 있는 생맥주는 사실 생맥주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오늘은 생맥주가 생맥주가 아닌 이유에 대해 알아볼까요? 그리고 아무리 생맥주가 생맥주가 아니라고 해도 병맥주나 캔맥주와 다른 점이 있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맥주와 드래프트 비어란 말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맥주는 발효음료이며 초창기 맥주는 발효에 사용된 효모가 살아있는 채로 유통되었습니다. 하지만 효모가 살아있는 맥주는 오랜 기간 맛을 유지한 채 보관하기 힘들기 때문에 적당히 발효된 맥주를 병에 담아 열처리 후 효모를 죽이고 유통시킨 것을 병맥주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작은 병에 담아 열처리를 하는 것은 가능했지만 열처리 기술의 발전이 더딘 탓에 큰 통에 담긴 맥주를 열처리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워 한국과 일본 등에서 통에 담겨 효모가 살아있는 상태로 유통되는 맥주를 생맥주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유럽이나 미국에서 맥주에 이름을 붙이는 방식은 효모의 유무가 아니라 어떤 통에 담겨 유통되는지에 따라 이름을 달리해서 불렀는데 커다란 술통에 담아서 한 잔씩 따라 마시는 맥주를 드래프트 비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통에 담겨서 유통되는 맥주는 효모가 살아있는 맥주였기 때문에 생맥주는 드래프트 비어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생맥주는 생맥주가 아니다. 비열 처리 기술이 발전하여 통으로 유통하는 맥주도 비열 처리가 가능해져 드래프트 비어는 효모가 살아있지 않은 맥주를 유통할 수 있게 되어 생맥주와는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되었지만 사전적 의미로 드래프트 비어는 생맥주인 황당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최초로 효모가 살아있지 않은 맥주를 생맥주라 부른 회사는 삿포로입니다. 삿포로는 비열 처리는 하지 않았지만 효모 여과기를 통해 효모를 거른 맥주는 생맥주로 불러도 된다고 주장하며 시중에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 당연히 다른 경쟁사들의 반발이 있었으나 최종적으로 생맥주는 드래프트 비어와 같은 말이므로 효모 생존 유무와 상관없이 사용해도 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 사건 이후 현재 생맥주는 비열 처리가 된 맥주라도 통에 담기기만 하면 생맥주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주 보셨겠지만 최근에는 캔맥주에도 생맥주와 비슷한 맛을 내는 신선한 맥주라는 뜻으로 드래프트 비어 혹은 생맥주라는 라벨을 붙여 판매하기도 합니다. 마케팅 목적인 것은 이해하지만 생맥주 본연의 뜻은 온데간데 없는 상황이 아쉽기는 합니다. 결과적으로 효모가 살아있어야만 생맥주라 불렀었는데 효모가 살아있지 않아도 통에 담겨있으면 생맥주, 최근에는 효모도 살아있지 않고 통에도 안 담겨있지만 그냥 생맥주라 부르고 싶다면 생맥주가 되어버려 이제 생이란 접두사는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않게 되어버렸습니다. 생맥주와 병맥주, 캔맥주와의 차이.
그렇다면 생맥주와 병맥주, 캔맥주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것일까요? 같은 맥주를 생맥주라고 팔든 병맥주라고 팔든 법적으로 아무런 제재가 없기 때문에 맥주 제조사에서 정확하게 표기를 해주지 않는 이상 같은지 다른지 소비자가 알기는 어렵습니다. 맛의 차이를 느끼는 이유는 단지 기분 탓일까요? 분위기, 안주, 그날의 기분 등등에 따라 차이가 느껴질 수도 있지만 확실하게 맛의 차이가 느껴지는 이유는 생맥주통에서 맥주를 뽑아내는 과정에서 액화탄산가스가 첨가되기 때문에 생맥주는 병맥주에 비해 더 강한 톡 쏘는 맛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같은 회사의 맥주라도 저장기간에 따라 맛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맥주 제조사는 생산 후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유통기간을 가능한 단축시키려 노력합니다. 효모가 죽은 맥주라고 할지라도 맥주는 갓 만든 맥주일수록 맛있다는 것이 정설이며 장사가 잘 되는 맥주집의 생맥주는 그런 측면에서 더 맛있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도 슬프겠지만 생맥주가 아닌 생맥주를 생맥주라 불러야 하는 맥주 덕후 입장도 슬프네요. 다음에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